VBN.
오늘 영상은 초보자도 쉽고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장세무관 급등주 매매법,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까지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벌써 7월 시장이 이제 마무리돼가고 있는데 제가 저번 주 강의 영상 같은 경우는 찍어드리지 못했어요. 개인적으로 일정이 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찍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앞으로의 또 이제 강의 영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찍어드리면서 많은 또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강의 영상을 찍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준비한 강의는 급등주 종목을 발굴하는 진짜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단기 매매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단기 매매를 하고 계시는 분들 또는 앞으로 단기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많은 거 필요 없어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강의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전에 먼저 좋아요와 구독 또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고 다음 영상을 찍어드리는 데 있어서 또 이제 참고를 하니까 댓글도 한 번씩 또 남겨주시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진행을 하면은 주미남이 강의 영상 올려드리는 거 바로 또 이제 시청을 할 수가 있다. 이것도 이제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 강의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는 이 급등주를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20%, 30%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이것도 급등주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지금 20%에서 매수했다가 결국에는 물려가지고 손실을 보는 경우를 많이 봤을 것이고 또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런 만큼 우리가 이렇게 지금 당장 불타고 있는 종목에 뛰어들어가지고 불나방이 되는 이런 위험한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보다 좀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매매를 하는, 이게 바로 급등주를 매매하는 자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만큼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 먼저 이 급등주라는 거는 시장보다 강한 종목입니다. 시장이 상승하는 것과 하락하는 것 상관없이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이제 급등주라고 말을 하는데, 시장보다 강하다는 것, 이건 이제 종목이 힘이 강하다는 거겠죠. 근데 주식시장에 있어서 힘은 곧 돈이기 때문에 돈이 지금 당장 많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이제 급등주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하시면은 지금 당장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앞에서 수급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앞으로 재료가 존재해서 상승할 만한 명분이 존재해서 이게 지금 당장이라도 급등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우리가 좀 잡게 된다라고 하면은 좀 보다 안전하게, 그치만 좀 확실하게 좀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왜 확실하냐? 재료가 존재하니까요. 앞으로 상승할 만한 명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느 정도의 파동은 나올 수 있는데 앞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이 수급이 이탈한 흔적이 없다라고 보게 된다면 우리가 이 종목 앞으로 20%, 30% 급등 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은 개미들은 급등하기 전에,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숟가락을 얹는 매매를 해야 돼요. 지금 당장 급등주가 아니라 앞으로 급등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매수하는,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그럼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걸 누가 몰라서 매매를 안 하나. 그래서 주미남이 이 영상을 준비한 거 아니겠습니까? 딱 이 세 가지만 집중해보세요. 아니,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해보세요. 먼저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수급입니다. 돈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돈이 들어온 종목인데 이탈한 흔적이 없다. 이게 중요하죠. 이탈한 흔적이 없다. 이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재료입니다. 이 종목이 상승해야 되는 명분이 있어야 돼요. 재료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 뭐 지금은 이제 2분기 어닝 시즌이니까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든지 일정에 대한 기대감이든지 또는 시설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든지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든지 뭔가 이 종목이 지금 당장 상승할 명분, 그게 바로 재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에 대한 스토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세 번째는 이제 매수 타점을 이제 잘 잡아야 되는데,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거래량이 터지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쉬어가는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진행을 하는 겁니다. 또는 매물대를 강한 힘으로, 그 강한 수급으로 이제 돌파해주는 그 타이밍에 우리가 이제 좀 매수하는 관점으로 들어가는 게 보다 좀 더 안전하지만 좀 확실하게 급등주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설명해드리고 글로만 보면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종목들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 바로 전 영상에서 개별 종목 장세 급등 예상 top 2인데 이제 top 3 세 종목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렸죠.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이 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첫 번째는 이제 파세코 말씀을 드렸어요. 파세코, 이걸 왜 추천했겠습니까? 자, 첫 번째 기준, 수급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돈이 많이 들어와 있어야 돼. 지금 당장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미 돈이 들어와 있는 종목, 근데 이탈하는 흔적이 없는 종목을 첫 번째 기준을 잡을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이런 자리들 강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으로 길게 뽑혔습니다. 근데 이런 양봉이 꼬리가 달려있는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몸통이 좀 긴 모습들을 보여주죠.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올 때마다 이런 몸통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 만큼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어떠한 돈이 많은 사람이 강하게 매수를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도 거래량이 터졌지만 꼬리보다 몸통이 훨씬 더 긴 모습들을 보여주는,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게 끼가 있는 종목인 게 또 포인트입니다. 끼가 있다라는 거는 이런 종목들 한번 거래량 동반해서 급등이 한 번씩 나올 때 이게 이제 뭐 15%, 뭐 10%이 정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는 반면에 15%, 20% 또는 상한가까지 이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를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을 해요. 한번 갈 때 강하게 가는 종목들, 연상, 점상 가는 종목들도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 만큼 이런 앞에서 이제 수급들이 들어와 있는, 근데 파세코는 한번 갈 때마다 15%, 20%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제 좀 볼 수가 있고, 이런 자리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이런 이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지가 않았어요. 보세요. 나가는 흔적이 없죠. 이탈하는 흔적이 없죠. 근데 이게 두 번째 기준, 재료입니다. 상승할 만한 명분이 필요해요. 지금 장마 끝나고 나서 무더위가 찾아옵니다. 다음 주면은 장마 끝나요. 그런데 앞에서 들어와 있는 이 수급들이 이탈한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이것 좀 조정, 거래량 없는 조정이 나올 때 좀 많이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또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어요. 여기서 추가 매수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런 만큼 이런 종목들이 급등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기준 세 가지를 보시니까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자, 먼저 첫 번째, 수급이 들어온, 앞에서 이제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런 수급이 이탈한 흔적이 없다. 고점에서도 거래량이 좀 나와주지만 이런 것도 이탈했다라고 볼 수가 전혀 없죠. 이 앞에 들어온 이 수급들이 있는데, 근데 재료 같은 경우도 다음 주에 이제 장마가 끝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가 화요일날 끝나요. 그치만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이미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매수 타점, 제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던 이유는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쉬어가는 자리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볼 수가 있어요. 급등하고 나서 쉬어가는 자리를 잡아놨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쉬어가는 자리를 잡아놓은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고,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고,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긴 지금 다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왜냐면은 거래량 없이 쉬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다음 주 재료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만큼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급등주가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파세코 또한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제가 MC넥스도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MC넥스 보세요. 자, 먼저 첫 번째 기준 수급입니다. 돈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탈한 흔적이 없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좀 강하게 터졌을 때 선을 하나씩 한번 그어보세요. 선을 하나씩 이렇게 한번 그어보시면은 이런 자리에서 양봉이 나왔나요? 음봉이 나왔나요? 다 양봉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죠. 근데 양봉도 몸통이 굉장히 길게 뽑혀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누군가 많이 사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있거나 또는 돈이 많은 사람이, 그게 기관이 될 수도 있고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 뭐 개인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세력이 될 수도 있고요. 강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래량 동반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는 매수와 매도의 그 힘겨루기가 강하다는 건데, 양봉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아니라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매도의 힘보다는 매수의 힘이 훨씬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쉽게 접근하세요. 거래량 동반해서 양봉이 뽑혀졌습니다. 근데 MC넥스 이거 카메라 모듈 관련주인데, 두 번째 이제 재료입니다. 기준에서 재료인데, 이게 카메라 모듈 관련주인데 다음 주 이제 8월 5일 수요일입니다. 8월 5일 이때 삼성전자 언팩 행사 있습니다. 이때 발표되는 스마트폰 신제품 관련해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상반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제 실적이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 굉장히 빠르게 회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하반기 실적 모멘텀 또한도 존재하는 종목인 만큼 두 번째 기준 재료 또한도 충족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세 번째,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쉬어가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거나 또는 매물대를 강한 힘으로 돌파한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 볼 수가 있어요. MC넥스라는 종목을 봤을 때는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런 이제 매물대를 좀 만들어 놓은 이런 자리들이 강한 이제 매물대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자리에서도, 여기서도 거래량 동반, 여기서도 거래량 동반, 이런 자리들, 이렇게 이제 고점을 만들어 놓은 이 자리를 어제 거래량 동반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동반해서 양봉으로 강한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거는 제가 이때가 돌파하면서 매물 소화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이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이 주가가 이제 좀 조정을 받거나 또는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는 쉬어가는 자리예요. 그 자리에서 매물 소화하고 있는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는 쉬어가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가 돌파하면서 매물을 소화하는 자리예요. 거래량이 동반이 됐기 때문에. 거래량이 동반이 됐다라는 건 이 앞에 이 매물대에 존재하는 이런 매도세까지도 다 받고 끌어올려야 됩니다. 누군가 많이 사야 돼요. 근데도 양봉 몸통으로 이렇게 길게 뽑았다는 거는 이 앞에서 나오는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 양봉 몸통이 길게 뽑히는 겁니다. 이런 자리가 물량을 소화하는 자리예요. 근데 다음 주 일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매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이제 종가 베팅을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종가 베팅 진행을 못했다? 이런 자리에서 오늘 같은 경우도 시가의 매수를 또 해볼 수가 있죠. 다음으로 ISC라는 종목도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좀 나와줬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좀 선을 그어보세요. 한 번씩. 선을 그어보시면은 전혀 이 앞에서 이제 들어왔었던 이런 물량들이 수급들이 나간 흔적이 없죠. 거래량 동반에 대해서 오히려 이 종목 ISC 같은 종목도 양봉으로 좀 이렇게 길게 좀 뽑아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들 아직 수급이 이탈이 되지 않았다라고 판단되는 이런 자리에서 얘는 이제 두 번째 기준 재료 같은 경우도 이 ISC 또한도 지금 2분기 시즌 맞춰 어닝 시즌 맞춰가지고 지금 실적 모멘텀이 존재합니다. 근데 2분기뿐만 아니라 얘는 올해 작년보다 거의 뭐 10배 이상 이제 상승하는 실적이 지금 기대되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 만큼 8월 이제 초중순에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또 다시금 이제 이 전고점 자리까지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목표가를 23,500원 정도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세 번째 매수 타이밍은 언제 잡아야겠습니까? 자, 이 종목도 이런 이제 쉬어가는 자리에서 잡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쉬어가는 자리, 거래량 감소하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고점 한번 찍어준 다음에 쉬어가는 자리를 보여주는, 다시금 빠르게 반등을 해주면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거는 일봉상 고점이기 때문에 제가 top3 중에서도 이제 세 번째 말씀을 드렸죠. 좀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라고. 그러면서 이제 파세코와 MC넥스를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ISC는 이제 좀 마지막에 좀 공개를 해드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급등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에요. 오늘 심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오늘 상한가를 갔죠. 얘도 지금 실적에 대한 모멘텀, 지금 서프라이즈 발표가 나오면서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가고 오늘 장중에도 결국에는 밑꼬리를 달면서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이 종목 또한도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죠. 충분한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좀 서프라이즈 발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주는, 그리고 오늘 거래량 같은 경우도 얘네들이 이제 상장 이래 최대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그만큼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급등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을 만한, 급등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매수하는 게 이제 오늘 강의의 핵심 포인트고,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릴 종목 또한도 파크시스템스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이 자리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것도 보시면은 우선은 앞전에 들어와 있는 이런 수급들 이탈한 흔적이 전혀 없고요. 거래량 없을 때는 오히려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강한 이제 좀 매물 자리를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동반되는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또다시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좀 감소하다가 이전과는 다른 거래량이 나와줄 때는 다시금 또 매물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를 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첫 번째 기준, 이 수급, 돈이 들어와 있는 종목, 하지만 이탈한 흔적이 없는 종목, 이것도 이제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고, 재료 같은 경우도 이 파크시스템스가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매년 성장하는 종목입니다. 매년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원자 현미경이 주 매출을 차지하고 있어요. 원자 현미경을 세계 최초로 산업화한 업체입니다. 지금은 삼성전자에 납품하면서 이제 반도체 공정 이제 분석하는 과정에서 쓰이고 있는데, 이게 반도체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쪽이나 아니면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는 여러 산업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기술인 만큼 파크시스템스 이번 이제 2분기 어닝 시즌 맞춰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 판단이 되어서 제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도 신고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해드렸어요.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것 또한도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이제 쉬어가는 자리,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돌파할 때 거래량보다 확연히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옆으로 쉬어가는 자리에서 쉬어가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DPC 같은 종목도, DPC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신고가 여기서 이제 경신하고 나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계속 이제 저점을 올려가는 우상향 추세를 그려가요. 지금 빅히트 상장 관련된 이제 그 기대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고 싶은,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신고가 경신을 했기 때문에 이 앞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다 수익 중인 거죠. 그런 만큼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은 없지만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은 계속 감소하지만 주가는 계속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게 파크시스템스에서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런 것들을 설명해드리면서 여기서 이제 파크시스템스를 이제 잡아드렸고, 그런 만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당장 불타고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불탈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우리는 매수하는 것이 맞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급등주 매매다라는 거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앞으로 급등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찾는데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2년 동안 관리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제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천주를 올려드리는데 추천에 대한 이제 재료 분석, 기술적 분석, 그리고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까지도 설명을 해드리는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또 받아가고 계십니다. 들어오는 방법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먼저 수익맨 유튜브 보시면 여기 밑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거 아무거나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밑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을 하시고 여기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100% 무료입니다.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추천주, 장전 시황뉴스, 미남 분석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추천주 같은 경우도 제가 거의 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MC넥스 올려드리면서 좀 이제 많은 분들께서 함께 또 수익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제 시간이었고, 장전 시황뉴스를 통해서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당일 꼭 확인해야 되는 뉴스들 하나하나 올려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거 뉴스 하나하나 다 설명해드리면서 오늘의 대응 전략까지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좀 오늘 당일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이제 종목들도 적어드리는 만큼 우리 정말 초보 투자자분들 들어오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